아마 많은 분들이 모르실 가수일 텐데요. 스텔라장이라는 여성 가수가 있습니다. 아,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는 분들은 아, 아는 사람이구나. 이 양반이 어, 뭐 대중적으로 막 알려지진 않았지만 어, 여러 이제 음악가들, 뮤지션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인정받는 그런 어, 가수입니다. 싱어송라이터지요. 어, 프랑스에서 오랫동안 유학하고 돌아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음악을 시작하고 또 매니아들이 굉장히 많이 형성돼 있는 가수입니다. 악기도 잘 다루고 노래도 잘합니다. 근데 이 가수의 노래 중에 이런 가사가 있는 노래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어떤 내용일지. 어서 와요. 곧 떠나겠지만 잠시나마 즐거웠어요. 잘 가세요. 하지만 다음엔 좀 오래오래 머물다 가세요. 난 매일 손꼽아 기다려 그댈 보는 날 가난한 내 마음을 가득히 채워줘. 이 가사를 들으시면서 어떤 누구를 향한 내용인 것 같습니까? 사랑하는 연인이나 아니면 이별한 사람에 대한 가, 내용을 쓴 것 같지요. 피식피식 웃으시는 분들이 지금 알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이게 누구를 향한, 무엇을 향한 가사인가? 월급을 향한 가사입니다. 월급. 그래서 이 노래 제목이 뭐냐? 월급은 통장을 스칠 뿐이라는 가사예요. 자신 있게 웃으세요. <laughs> 부끄러운 일 아니니까. 어, 공감이 되십니까? 이 가사가? 음, 네, 아멘 나왔습니다. 다른 때 안 나오던 아멘이 지금 나옵니다. 참 공감이 되지요. 뭐 다 모든 분들이 그렇진 않겠지만 저도 이제 뭐 솔직한 마음으로 교회가 이제 합쳐지면서 이제 교회에서 감사하게 이제 사례비를 이제 많이 받, 올려서 받게 됐잖아요. 그때 저는 생각했어요. 아, 아, 이 정도 받으니까 내가 매달 얼마씩 모을 수 있겠구나. 저축할 수 있겠구나. 그게 돼요, 안 돼요? 안 되더라고요.
이 많이 받으면 남을 줄 알았는데 또 그만큼 뭔가 자꾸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통장을 월급에, 월급이 통장에 들어오는데 이거저거 다 빠지고 나면 별로 남은 게 없는, 말 그대로 통장이 아니고 여기서 뭐라 그래요? 통장이라고 그러죠. 통장. 그래요. 참 많이 나가요. 카드값, 뭐 관리비, 보험료, 공과금, 또 아이들 있는 집들은 뭐 사교육비들 나가죠. 그러니까 이게 월급만으로는 참 돈 모으기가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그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히 더 어려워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내지 않는, 또 지출하지 않는 그게 있잖아요. 그게 뭐예요? 헌금이죠. 헌금. 우리 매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물을 드립니다. 또 헌금 종류가 좀 많습니까? 우리 교회만 해도 주일헌금, 감사헌금, 십일조헌금, 성경헌금, 건축헌금, 기타 등등등등. 그걸 다 세보니까 백 개가 넘는데요. 헌금의 종류가. 이 헌금도 우리가 정말 정직하게 제대로 드리면요, 그 액수는 상당합니다. 금액적으로 보면. 물론 각자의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다 아, 다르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물질이 나의 삶에, 가정에, 또 살림에 영향을 끼친다라는 것은 분명한 거예요. 왜? 그거면 어떤 생각해요? 우리가 내 학원 두세 개는 더 보낼 것이고, 그 돈이면 내가 원하는 여행도 갈 수 있고, 내가 사고 싶은 것도 살, 사고 싶, 살 수 있고, 먹고 싶은 것도 먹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 우리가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유익들을 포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때로는 그것이 부담이 될 때도 있어요. 정말 그것 때문에 내가 이것만 아니면 좀 내 삶이 조금 윤택해질 텐데, 내가 그동안 하지 못했던 일들을 내가 할 수 있을 텐데 라는 마음이 들면 부담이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정말 우리 열심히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예물을 드리지만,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야, 그걸로 부족해. 너 더 해라. 더, 더 헌신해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어떨까요? 참 그 말씀에 순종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 더 이상 내가 이렇게까지 해서 믿음 생활 해야 되나? 라는 생각도 우리에게 들 때도 있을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면 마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해야 된다고 명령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헌금함 맞은편에 앉아 계셨습니다. 거기서 성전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헌금을 내는 모습을 지켜보셨습니다. 그 당시 헌금함을 연보궤라고 하는 거였는데 이 헌금함이 총 열세 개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성전에.
그리고 그 헌금함은 목적과 용도가 달랐습니다. 크게 나누면 열세 개 중에 아홉 개는 성전세를 내거나 아니면 보통 가축을, 짐승을 잡아서 드리잖아요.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걸 돈으로 바꿔서 거기다가 이제 헌금을 냈습니다. 또 나머지 네 개는 가난한 자를 돕기 위한, 어, 우리가 보통 드리는 뭐 구제금, 선교 헌금을 이제 그곳에 구별하여 내었습니다. 근데 헌금함의 모양이 어땠는지 아십니까? 아래는 좁고요, 위가 넓어요. 나팔같이 생겼어요. 나팔. 나팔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왜 그렇게 만들었느냐? 돈을 넣는 거 쉬운데 뭐 하기는 어려워요? 빼기는 어렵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헌금함을 뭐로 만들었을까? 놋으로 만들었어요. 놋으로. 당시에는 지폐가 없었잖아요. 다 동전입니다. 그리고 각 동, 우리도 그렇잖아요. 오백 원짜리, 백 원짜리, 십 원짜리 크기가 다르고 무게가 다르잖아요. 그 당시에도 그랬어요. 좀 가치가 높은 돈일수록 무겁고 컸지만 낮은 돈일수록 가볍고 이제 조금 했다라는 거죠. 근데 놋으로 만들었다 그랬어요. 그러면 헌금을 드릴 때, 동전을 낼 때 소리가 들리겠죠. 무거운 동전일수록, 큰 동전일수록 묵직한 소리가 났을 것이고 작은 가치의 동전일수록 아주 가벼운 소리가 났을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누군가 동전을 집어넣을 때 소리만 들으면 아, 저 사람이 대충 어느 정도 했구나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성전에 와서 이제 헌금을 준비한 동전을 하나님께 봉헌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여러 부자들이 와서 이제 많은 돈을 이제 헌금을 했죠. 그 중에는 가장 비싸고 무거운 동전으로 수십 개를 와르르 쏟아붓는 그런 부자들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 안에서 어떤 소리가 났을까요? 그 놋 헌금함이 깨질 듯한 큰 소리가 나지 않았겠습니까? 와장창창 쨍그랑쨍그랑. 그리고 아마 그곳에 모여있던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듣고 그 광경을 보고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야, 저 사람 대단하다. 참 믿음이 좋다. 어떻게 저렇게 많이 헌금할까? 근데 그곳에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과부 한 사람이 예물을 드리기 위해서 성전을 찾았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그녀가 하나님께 드린 헌금의 액수가 얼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여러분? 렙돈 두 닢, 곧 한 고드란트를 드렸다라는 거죠. 렙돈은 로마 화폐고 고드란트는 유대 화폐입니다. 근데 그 가치가 어느 정도였냐면 기록된 것처럼 한 고드란트는 두 렙돈의 가치였어요. 근데 한 고드란트는 얼마 정도였냐면 우리가 데나리온이라는 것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의 약 백삼십분의 일 정도 된답니다.
그 당시에 하루 일당, 노동자 하루 임금이 한 데나리온이었어요. 그렇다면 한 고드란트는 어느 정도였을까요? 요새 얼마예요? 하루 그 임금이 일당이 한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하죠? 이십만 원이라고 치면 그게 한 데나리온이라고 하면 한 고드란트는 얼마겠어요? 제가 계산해 보면 한 칠백 원, 팔백 원 사이 되는 거예요. 그 렙돈 두 립, 어떻게 보면 가장 가벼운 동전. 여러분 십 원짜리 헌금함에 넣는다고 생각해봐요. 두 개 넣는다고 생각해봐요. 뭔 소리가 나겠습니까, 그게? 내는 것 같지도 않은 그런 금액을 이 여성은 드린 거예요. 또 그것을 사람들이 볼 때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아유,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저거밖에 안 드려. 저게 뭐야? 드릴 거면 조금 많이 드리지. 이렇게 조롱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함께 지켜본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십삼 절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헌금함에 돈을 넣은 사람들 가운데 이 가난한 과부가 어느 누구보다 더 많이 넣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보실 때 이 과부가 드린 그 두 렙돈이 그곳에 모였던 어떤 사람도 어떤 부자들보다 더 많이 드렸다라는 거예요. 가장 큰 헌금을 드렸다라는 거예요. 제자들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 말씀. 헌금함에 동전 떨어지는 소리만 들어도 누가 많이 드렸는지를 알 수 있는데 예수님은 지금 그 소리도 제대로 나지 않는 그 동전 두 닢 딸랑 드린 그 여자를 가장 큰 헌금을 드렸다고 말씀을 하죠. 아마 제자들 가운데는 예수님이 좀 귀가 어떻게 됐나? 청력에 문제가 있나? 이렇게 생각한 제자들도 있었을지 모릅니다. 근데 주님은 이어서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십사 절. 모두가 다 넉넉한 데서 얼마씩을 떼어 넣었지만 이 과부는 가난한 가운데서 가진 건 모두 자기 생활비를 전부 털어 넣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거예요. 아, 부자들이 드린 헌금은 금액적으로 보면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드렸지만 어쨌든 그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그 엄청난 재산 가운데 일부 작은 부분을 떼어 드린 반면 그 과부는 자신이 가진 것 중에 가운데 모든 것을 바쳤기 때문에 비율적으로 따져서 하나님은 그 여자의 믿음을 더 귀하게 보시고 더 많은 헌금을 드렸다고 말씀하시는구나. 근데 여러분, 그렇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과부처럼 헌신하십니까? 부자들처럼 하십니까? 우리 다 부자들처럼 하잖아요. 저도 그렇잖아요. 우리는 가진 것 중에 일부를 주님께 떼어 드리고 있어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을 소유하길 원합니다. 더 큰 믿음과 신앙의 결단으로 나아가길 원하고 열심히 헌신하고 순종하길 원해요. 그러나 그렇다고 우리는요, 이 과부처럼 내 모든 재산을 하나님께 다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 다 드릴 테니까 월세 내주시고 대출금, 원금 이자 다 내주시고 생활비 내주시고 애들 학비 다 내주시고 그러면 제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럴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렇게 해주실 거 아니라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소유 가운데 일부를 드릴 수밖에 없어요. 봉헌 기도할 때도 제가 기도하잖아요. 주님이 주신 것 가운데 일부를 떼어 드립니다. 그럼 우리의 신앙, 믿음 생활은 잘못된 것인가? 헌금 생활은 잘못된 것인가? 우리가 오해하지 말 것은 이 말씀은요, 문자 그대로 너희 것 다 내놔야 된다, 그게 진정한 헌금이다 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요. 주님께서 보신 것은 헌금의 액수도 아니고 수입에 따른 비율도 아니고 바로 그 여인이 어떻게 해서 자신의 모든 생활비를 주님 앞에 내놓을 수 있었을까? 그 동기와 그 마음을 보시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사십사 절에요. 그 여인이 드린 헌금의 내용을 이렇게 기록하죠. 뭘 드렸다 그래요? 자기 생활비의 전부다. 여기서 여러분 생활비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어떤 말이냐면 저축할 게 없어요. 그래서 그저 딱 하루에 자신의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최소한의 비용이 생활비였어요. 우리는 이 여성의 직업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그녀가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일용직에 근무했던 사람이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아까 말씀드린 한 임금이 하루 일당이 얼마라고 그랬어요? 한 데나리온이라고 했어요. 그 정도 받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허드렛 일이나 겨우 하는, 그래서 하루 벌어서 하루 얼마를 받는 거예요, 여자가? 한 아까 말씀드린 고드란트 정도 받고 사는 사람이었어요. 말씀드린 대로 지금으로 치면 천 원 될까 말까 한 그 돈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천 원으로 요새 뭐 사겠어요? 떡볶이 일 인분도 못 사잖아요. 그죠? 붕어빵 하나 살까? 요새 붕어빵 세 개에 이천 원이던데. 그죠? 그걸로 하루를 버티는 사람이에요. 만약 그 돈을 헌금함에 넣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날은 굶는 거죠.
그럼에도 이 여인은 그 모든 상황을 다 감수하면서도 그것을 주님께 내어드렸어요. 여러분, 도대체 어떻게 이 여인이 그것을 내어드릴 수 있었을까요? 무엇이 그 여인을 자신이 가진 그 생활비 전부를 주님 앞에 내어놓을 수 있는 헌신으로 이끌었던 것일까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게 자기에게 기쁨이었기 때문이에요. 기쁨으로 드린 거예요. 기쁨으로. 만약 자신의 소유를 바치는 그 일이 부담스럽거나 또 그로 인해서 생기게 될 어떤 내일의 문제에 대한 걱정이 있었다면 그 여인은 그 일을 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 마음이었다면 아예 성전에 오지도 않았을 것이고 또 드리더라도 두 고드란트 중에, 아, 한 고드란트 중에 어쨌든 바꿔서 절반을 드리거나 그도 일부를 드렸을 겁니다. 그러나 그 과부에게는 자신이 가진 모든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일이 그 돈으로 내 배를 채우고 필요한 것을 얻는 것보다 더욱 큰 기쁨이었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또 그럼 우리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그렇다면 무엇이 그녀로 하여금 자신의 수중에 있는 돈을 다 바칠 수 있을 만큼의 기쁨을 준 것일까? 무엇으로 그는 그 기쁨을 소유할 수 있었을까? 그래요. 과부는 하루 일당을 다 내어놓았습니다. 그로 인해 그날 하루는 쫄쫄 굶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그녀의 인생이 끝나는 게 아니었습니다. 왜? 내일이 있었기 때문에. 내일이 되면, 다음 날이 되면 자신은 또 일을 할 수 있고 또 그 일한 만큼의 두 렙돈, 한 고드란트를 생활비로 받을 수 있었기 때문이죠. 곧 이 여인은 나의 가난하고 어려운 현실이 아니라 그럼에도 지금까지 자신을 살게 하시고 또 앞으로 내일도 그 내일도 나에게 삶을 주시고 유익을 주시고 한 고드란트라는 두 고드란트라는 그 물질을 주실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것이 기쁨인 거예요. 비록 내가 지금은 다 내놓지만 하나님을 위해서 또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내놓지만 그래 나는 여기서 죽지 않지. 또 내일이 되면 나는 일을 할 수 있고 또 하나님께서 일한 만큼의 소득을 주실 것이고 그렇게 나의 삶을 채워주실 것이야 라는 그 믿음입니다. 그 은혜를 향한 감사함이 기쁨으로 그리고 기꺼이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자신보다 더 어렵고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자신이 소유하고 있던 모든 것을 바칠 수 있도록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요. 여러분, 주님께서 그 과부의 헌금이 다른 사람보다 더 크다고 말씀하신 것은 돈의 액수도 아니고 비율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감사함과 또 이웃을 향한 사랑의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 것은요, 오늘 말씀에서는요, 그 어디에도 부자들이 드린 그 가진 것 중에 일부를 떼어 드린 것에 대해서 비판하시는 장면이 없어요. 책망하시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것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는 거죠. 잘못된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거 떼어드리면 하나님이 받지 않으셔, 이게 아니라는 거죠. 부자들의 헌금이 과부가 내놓은 것보다 적다라고 주님이 평가하신 것은 결국 그들의 헌신 가운데 감사가 부족하고 기쁨이 부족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것보다 내가 드리는 헌금의 액수를 사람들이 보고 놀라워하면서 감탄하면서 나를 높여주고 존경해주는 그 기대가 더 컸다라는 거죠. 결국 주님은 헌금의 내용이나 헌금의 액수나 방법이 아니라 그것을 드리는 그 사람의 믿음과 중심을 통해서 그 가치를 판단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난하다고 헌금을 조금 하고 부자라고 헌금을 많이 할까요? 그게 아니죠. 어떤 분들 그래요. 하나님, 제가 지금은 잘 못하는데요. 나중에 성공하면요, 큰 돈 벌게 해주시면, 로또 되게 해주시면 제가 많이 드릴게요. 전 안 믿어요. 지금 작은 것을 드리지 못하는 사람이 큰 것을 드릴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있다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 우리는 아낌없이 기쁨으로 자신의 것을 지극히 작은 것일지라도 내어놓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가장 큰 것으로 받아주신다라는 거죠. 결국 우리의 헌금이나 헌신이나 섬김은 우리의 형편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의 현실의 문제가 아니로, 아니고 우리의 마음의 문제고 믿음의 문제라는 것을 오늘 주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래요, 여러분. 하루의 생활비 전부를 헌금함에 넣은 이 과부의 행동은 그 이후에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걱정과 염려와 근심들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그 믿음과 신뢰로부터 드러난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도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 그리고 앞으로도 나의 삶을 책임지시고 살아가게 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그 모든 것들을 바칠 수 있었던 것이죠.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헌신과 섬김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물질을 내어드리고 또 헌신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비단 헌금의 영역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신앙의 행실들, 우리의 예배, 기도, 희생, 순종의 동기가 무엇인가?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예배하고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고 무엇을 위해 섬기고 있는가? 혹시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높임받기 위한 수단으로 그 일을 감당하고 있지 않은가? 아니면 지극히 작은 것도 아까워하면서 마지못해서 하고 있는 우리의 헌신의 모습은 아닌가? 그래서 사람들이 알아봐 주지 않으면 속상해하고 또 분노하면서 또 우리의 모든 희생과 헌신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고 압박감을 가지고 그렇게 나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제 개인적인 생각은 오늘 본문이요, 어떤 목사님들에게는 굉장히 좋아할 만한 본문인 것 같아요. 왜? 평소에 헌금에 대해 설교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런 헌금에 대한 말씀을, 메시지를 아주 부담 없이 편안하게 전할 수 있는 본문이 오늘 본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는 어떤 목사님들은 여러분, 여러분도 헌금을, 과부의 헌금을 본받으셔서 하나님께 아끼지 말고 많이 많이 드리십시오 라고 설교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릅니다. 저는 그런 설, 그렇게 설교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부르고 싶습니다. 사이비다. 사이비. 여러분, 사이비가 한자인 건 아시죠? 영어 아니에요. 사이비 아니에요. 한자예요. 사이비가 무슨 뜻이에요? 겉으로는 비슷하나 본질이 완전히 다른 것이 사이비예요. 하나의 말씀을 그 본질과 의미가 아닌 그냥 문자적으로 자신의 개인적인 신념과 기대를 가지고 해석하고 왜곡하, 왜곡한 것을 전하면 그게 사이비인 거죠. 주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소유한 모든 것을 다 바쳐라 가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이 말씀 듣고 야 그래 다 바쳐야지 다 내어드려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있으면 절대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 책임 못 지고 하나님도 책임을 못 지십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무언가를 내어드릴 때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헌신하고 섬기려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액수나 시간이나 내용이나 규모가 아니라 오직 그 일을 감당하는 우리의 동기와 마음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이 과부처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또 앞으로 우리에게 행해 주실 그 은혜에 대한 신뢰와 감사, 그리고 이 땅에 더욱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향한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행하는 모든 우리의 행실들을 그 크기가 어떠하든지 액수가 어떠하든지 주님께서는 가장 기뻐하시고 그 일을 통해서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그 일을 감당할 때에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들, 모든 신앙의 삶들은 우리에게 근심과 걱정과 불안함이 아니라 그것을 덮고도 남는 더 큰 기쁨과 평안과 위로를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온전한 믿음, 온전한 헌신과 예배, 그렇게 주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저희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신 그 크신 구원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과 교회와 이 세상을 위하여 기쁨으로 헌신하고 섬겨나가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가장 크게 크고 귀한 것을 드렸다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머릿돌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